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경험을 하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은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으로부터 오염이 되어 있냐면 내면 아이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우리 안에는 또 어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런 학습된 그런 도덕이나 가치관이나 그런 것이 깊이 마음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반발하는 내면 아이가 있고요. 내면 아이라는 것은 나의 원함이, 어린아이의 원함이 부모에 의해서 부정되었을 때 생성되는 것이죠. 그건 그냥 평범한 심리학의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그걸 넘어서서 자기 독립적으로 자기가 어른스럽게 살려고 하는 그런 어른의 마음이 또 마음에 있죠. 그걸 다 부정하고, 그러나 어른스럽게 살려고 하지만 거기에는 항상 독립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살지 못하고, 어른으로서 독립적으로 살지 못하고, 과거에 부모가 나에게 심겨준 가치관을 이미 마음에 있고, 그리고 그 가치관에 대항하여 내 멋대로 하고 싶은 그런 내면 아이의 자아가 또 있죠. 그 두 가지의 그런 갈등을 보통 그 정신병의 뭐랄까 근원으로 보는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독립적으로 살려고 해도 결국은 두 가지 내면 아이와 그리고 어머니의 목소리, 아버지의 목소리가 내 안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거기서 나의 독립적 그런 자아는 오염되어서, 두 가지 다른 자아에 오염되어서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은 그러한 나의 인생을 만듭니다. 그거 이상을 나갈 수가 없어요, 보통 사람이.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러면 다들 비슷비슷할 거죠. 그죠? 새로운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다 그놈이 그놈이야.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다른 사람, 뭐 새로운 사람 만나봐라, 별거 없다. 그래, 인간이란 건 이렇게 한마디로 자기의 카르마에 묶여서 시시한 겁니다. 삶이란 게. 거기서 거기에다. 뭐 별다른 게 없어. 인생이 지루한 거죠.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결국 나중에 지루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예요. 새로운 경험을 하지 않으면 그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는 거예요. 명상을 하고 이제 도를 닦는 거죠. 도를 닦는다는 것은 새로운 경험을 한다는 얘기예요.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여러분이 이제 에너지 수행을 열심히 해서 신을 경험하라 그거죠. 우주의 진리를 경험하고 신을 경험하라 그거죠. 특별히 이제 마음속의 감각이라는 것이 최상으로 충족되는 것은 사실 결국 에너지를 느껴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최상의 행복이기 때문에 그것을 뛰어넘는 행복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왜냐하면 그거는 무슨 뭘 그렇게 경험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전혀. 그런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것은 이제 보통 이제 도인들은 엑스터시라고 하는데, 인도 요기들이 그런 말 하죠. 이 엑스터시를 느낀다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에너지를 항상 자기가 느끼면서 산다는 것은 마치 약간 좀 이상하게 얘기하면 마치 나이아가라 폭포가 머리를 들어와서 발끝으로 나가는 그런 삶이죠. 매일매일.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상에서 사실 천국을 맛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이 매일 내 삶에 있는 거예요. 어떠한 순간에서도 그것은 모든 것을 초월하는 내게 힘을 줍니다. 그렇게 뭐 이렇게 잠깐 명상에서 느끼는 그런 수준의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어떤 사람에게 주어지는가? 바로 변하지 않는 것을 추구하며 변하는 것을 이제 흘려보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든 명상의 그런 기법들이 전부 다 그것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종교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뭐냐? 예를 들면 뭐 자기 생각을 바라보라고 하죠. 바라보고만 있어라. 그게 뭡니까? 생각이라는 것은 마치 뜬구름이 흘러가듯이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바뀌죠, 언젠간. 하나의 생각에 머물 수가 없는 것이 인간이에요. 생각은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변할 거 신경 쓰지 말아라는 거예요. 미친 생각이 들어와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생각을 관조할 수 있는 사람은 무슨 귀신이 들린다거나 아니면 미쳐버리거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언젠간 끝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미친 생각이 들고 아무리 마음이 불안하고 아무리 괴로운 생각이 들어도 그것은 순간적이다. 어? 그렇게 오랫동안 내 마음에 머물 수가 없습니다. 그 성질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뭘 어떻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항상 그 이제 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뭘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아닙니다. 바라본다는 뭐냐면 생각 자체의 성질이 변한다는 것을 깨달아. 변한다는 거죠. 자세히 보고 있으면 알아죠. 아, 이게 변하는구나. 이렇게. 그걸 알고 그냥 뭐랄까 좀 이렇게 신경을 덜 쓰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냥 그것뿐이에요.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생각을 내가 바꿉니까? 그 생각이 계속 똑같은 생각이 계속 들면은 그거는 이제 아, 내가 강박증이구나 이렇게 알면 되고, 그럼 강박증을 말해요. 근데 평범한 사람들은 의 생각들은 한참 이렇게 그냥 놔두면 지가 알아서 바뀝니다. 그러니까 뭐 생각을 계속 그거를 이렇게 막 뭐랄까 끊임없이 바라보는 분이 계세요. 그런 거는 바라본다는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생활을 합니까? 누가 자기 생각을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어떻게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바라본다는 그 의미, 그러니까 명상에서의 그런 바라본다는 뜻은 계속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원래 변하는 생각이니까 그냥 보고만 있어도 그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네가 힘쓰지 않아도 어차피 바뀔 생각이니까 어차피 나중에 몇 시간 있다가 사라질 생각인데 뭐하러 그래 지금 그렇게 거기다가 목숨줄을 거냐 이거예요. 왜 이렇게 거기 미쳐버리냐. 미쳐버리면 어때? 미쳐버려도 나중에 흥분이 됐다가 또 가라앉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그냥 놔두란 얘기예요. 바라보다는 얘기는 그냥 놓아버린다 그런 얘기죠. 놓아버리라. 어차피 붙잡을래도 모래가 손가락 빠지듯이 손가락 사이로 빠지듯이 사라질 거니까 그냥 두라는 거죠. 그게 바라본다는 얘기고, 감정도 마찬가지죠. 어떤 날 갑자기 비가 온다고 쳐요. 근데 어차피 오늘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저녁 저기 밤쯤 되면 비는 그치기 마련이에요. 어차피 저 하늘에 강수량이 정해져 있어. 1000mm면 1000mm, 500mm면 500mm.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 그걸 뭐 그렇게 애를 쓰냐 이거네요. 그냥 어차피 저 구름 뒤에, 비구름 뒤에는 청명한 하늘이 있으니까 그렇게 신경 쓰지 말라는 거지. 그게 감정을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막 어떤 사람은 막 열심히 그거를 막 그냥 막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도움이 될 때는 있어요. 그러니까 내면 아이를 깨달을 때. 근데 매번 그렇게 하면 사람이 그것 때문에 미쳐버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바뀔 감정이니까, 변하는 것이니까 너무 그렇게 애착하지 말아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오히려 애착해서 그걸 막 뚫어지게 그거를 막 계속 막 집중을 해서 바라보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뭐냐? 이제 머리가 폭발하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폭발을 해도 또 그래도 그 감정은 또 사라져요. 며칠 전에 감정이 지금도 있는 분은 있다면 그거는 이제 정신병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병원에 갈 일이고, 근데 평범한 사람의 이제 명상이라는 것은 보통 아침에 괴로우면 또 저녁에 좀 풀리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의 그 배후의 뜻이라는 것은 뭐냐, 어떤 너무나 기능적으로 막 생각하지 마시고, 이 명상의 그런 말들은 전부 다 비유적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어차피 한 며칠 있다가는 아무리 네가 정신병이 있을지라도 혹시 며칠 지나면 어차피 사라질 감정이니까 너무 애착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예요. 그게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그게. 해보시면 알아요. 근데 그거를 항상 뭐랄까 명상하시는 분, 초보자분들의 한 실수가 그 말 하나하나에 그걸 물고 물고 늘어지는 거죠. 수학 공부하듯이, 법 공부하듯이 이렇게. 그런 게 아니랍니다. 그냥 인생 공부예요. 마음 공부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나하나 애착하고 있는 것들을 놓아주라는 거죠. 그럼 또 다른 걸 뭘 놓아줄까요? 이 자기 인생이죠. 오늘의 적이 내일의 원수, 어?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 사람과 영원히 같이 있으라는 법도 없는 것이고, 어떤 물질적인 그런 어려움이 영원히 할 것도 아니니까 어차피 바뀔 거 그렇게까지 애쓰지 말아라, 그런 얘기예요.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어차피 바뀔 것이고 어차피 나중에 썩어질 것 아니냐. 모든 것이 다 썩어지고 사라지고 변하고 그리고 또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기쁠 수는 없고 또 슬퍼지고 슬퍼지고 또 기뻐지고 또 기뻐지고 슬퍼지고, 그러면서 그것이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기쁜 것도 좀 놓아주고 슬픈 것도 놓아주라. 그럼 인생이 뭐야? 지루하게 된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키포인트다. 인생을 지루하게 만들어라. 너무나 이렇게 막 울고 불고 하지 말고 이렇게 좀 지루하단 말은 좀 과장이고 뭐랄까 이렇게 평온하게 이렇게 할 때 그때서야 뭐가 일어나냐면, 그때 내가 모든 그런 변하는 것들을 모든 걸 놓아줄 때 그때 영원한 곳이 나를 찾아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극점이지, 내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 것이 마음 공부의 끝이 아니에요.
평온한 곳은 지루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 평안한 곳이 나에게 마음의 중심이 되고 내 인생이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없고 이제 더 이상 모든 것이 다 흘려보내고 놓아보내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되냐면 그때 뭐야? 에너지가 나에게 차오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그것이 에너지가 차오르지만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에너지를 뭐랄까 감각을 강화시키는 몸에 호흡을 한다든가 어떤 것을 집중하는 것은 전부 다 에너지 수행입니다. 에너지 수행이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냥 뭔가를 집중하면 에너지 수행이다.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하는, 왜냐면 제가 산 증인이에요. 저는 에너지 수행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근데 집중을 한다는 것만 알았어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했던 거예요. 제 에너지 수행은 제가 만든 겁니다. 100% 전부 다 짝퉁이에요. 그래도 돼요. 그래도 에너지가 쌓이고 그래도 에너지 감각이 기감이 강해집니다. 저한테 물어보신 분한테 제가 미안해서 못 가르치는 게 뭐냐면 전부 다 짝퉁이기 때문에요. 한 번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그래도 집중만 하면 어딘가 저 허공에 집중해도 돼요. 저는 가끔가다 이렇게 허공에다 집중을 해요. 가끔가다 내 마음에 집중을 하고 가끔가다 뭐야 저 그냥 산의 나무에다 집중을 합니다. 그냥 어차피 나 몸과 바깥의 경계선이 없어요. 그거는 도를 닦다 보면 깨달아요. 내 몸과 이 외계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돼 있지 이게 나눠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무데나 집중하면 저절로 다 기가 모여지게 돼 있어요. 그 기간이 오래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전부 다 짝퉁이기 때문에 어차피 제 멋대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래도 통합니다. 근데 그래도 가끔 물어보는 분 있으면 가르쳐드려요. 그러나 그거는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오로지 제가 만든 것입니다. 그냥. 근데 무슨 뭘 이렇게 설명해 달라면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제가 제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뭐냐면 뇌 그리고 꼬리뼈까지 여기에 모든 척추를 강화시키는 것. 거기 있는 기감을 강화시키게 되면 기감이 기하급수적으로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척수라는 것이 뭐 신경이라는 것이 기를 느끼는 유일한 장소라고 저는 봐요. 신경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게 감각이니까. 감각이 뭉쳐있는 곳이 뇌와 그리고 꼬리, 척추 그것입니다. 거기 집중을 하게 되면 굉장히 기감이 강해지는 건 확실해요.
그냥 그게 제 경험입니다. 어떤 무슨 누군가의 얘기를 이렇게 뭐랄까 누군가의 어떤 방법을 배워서 그런 게 전혀 아니라는 것을 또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결국 뭐냐, 그렇게 수련하면서 계속 제가 놓아버리는 데면 제가 뭐를 느꼈냐면 결국은 뭐냐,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한마디로 천국. 제가 느끼는 것은 천국입니다. 천국. 그러니까 제가 돈도 별거 아니다. 제가 그런 말을 가끔 하기도 했잖아요. 돈 같은 거 별거 아니야. 인간관계 별거 아니야. 인생의 고통 별거 아니야. 왜냐면 어떠한 고통이 있을지라도 뭐야, 내 안에서 차오르는 그 뭐야, 무한의 에너지, 가장 순수하고 가장 강력한 그 에너지를 내가 느낄 때는 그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이 세상에 나도 사라지고 완전한 그 자유 속에서 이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한 것은 이 세상에서 한번 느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오로지 그 에너지가 나에게 차오를 때만 느껴지는 그런 새로운 경험이다 이거예요. 이 세상에 누구도 뭐랄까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비밀이에요. 그게 도사만의 비밀. 그건 확실합니다. 그런 순수하고 아름답고 높고 모든 것을 사라지게 만드는 그러한 위대한 그 광명과 같은 그러한 빛을 도사 외에 누가 느낄 수가 있을까요? 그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경험할 때 그때 그것이 무한하며 그것이 진심으로 영원한 것임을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순수의식이 영원하다고 하지만 그걸 넘어서서 순수의식이라는 것은 누구나 이렇게 그냥 어떤 뭐랄까 그냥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냥 의식, 자기의 의식이라는 게 무엇인지 마음 공부를 조금만 하신 분이라면 나의 의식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걸 뛰어넘는 그러한 생명의 순수 생명 에너지를 내가 스스로 느낄 때 그것이 내가 이미 천국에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천국과 세상이 중첩되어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집중하고 살 때는 세상을 느끼고, 그러나 내가 에너지 안으로 들어갈 때는 이것이 바로 그 신 그 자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왜냐하면 이거보다 더 순수하고 아름답고 가장 찬란하며 광명인 에너지를 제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경험해도 느껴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그것이 진정으로 하늘에서 왔으며 이것이 영원한 삶이며 영생이고, 그리고 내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는 것. 왜냐하면 이 영원한 삶이 이 세상과 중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걸 느끼고 있을 때는 그게 천국이고, 거기서 조금 이렇게 벗어나면 벌써 세상에 너무 빠져 있으면 또 세상을 느끼면 또 다른 마음이 들고 그런 거죠, 말하자면.
그게 약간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기본 베이스적으로 마음의 그 영생, 영원한 생명 에너지가 마음의 베이스로 잡는 거죠. 그때 자기가 알게 돼요. 내가 이제 다른 인간이 되었구나. 평범한 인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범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수준을 넘어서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이렇게까지 행복하게 내 살면서 그런 막 속에서 저절로 그러한 탄성이 나와요. 아니, 어떻게까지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나는 도대체 누군가? 내게 어떠한 그 천운이 있었길래 내가 이렇게까지 즐겁게 살아야 되나? 근데 남들이 나를 봤을 때 나는 그냥 뭐 호라비에다 그냥 뭐 자식이야 이제 있지만 자식을 뭐 그렇게 자주 볼 수도 없는 그런 입장에다가 뭐 대단한 무슨 뭐 멋있는 뭐 직장을 얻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사는 그런 평범한 이제 말하자면 이제 돌싱인데, 근데 내 마음은 뭐야? 나의 그 감정의 베이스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누구한테 말을 할 수 없어요. 너무 기뻐서. 근데 이해를 못해요, 누구도. 왜냐하면 그거를 누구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거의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근데 그게 내 마음의 베이스를 이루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게 성경에 이전 것은 지나갔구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이 마음의 이런 베이스가 찬란한 광명이 돼요. 스스로 그걸 느껴요. 그냥 이 황홀함을 견딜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근데 황홀한 것이 또 무슨 어떤 음악을 제가 음악가니까 알잖아요. 음악을 들어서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하거나 아니면 뭐 굿거리를 해가지고 막 무당의 그런 막 그냥 초월적인 그런 어떤 그런 광란의 도가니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진짜 너무나 시원하거나, 아니면 너무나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가지고 너무나 기쁘거나, 그런 거는 너무나 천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천하다. 그런 감정은. 왜냐면 그 아름다운 기쁨의 순도와 그 청명함이 마치 푸른 하늘과 같아서요. 다이아몬드 같은 거예요. 다이아몬드라는 것도 천해요. 그 마음에 비하면. 근데 그것이 너무나 깨끗하기에 마음에 샀던 마음이 하나도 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너무나 깨끗해가지고 마치 그냥 흰 도화지를 칼로 자른 것처럼 그 하나의 그 하얀 도화지 위에 대단한 그런 붓글씨 장인이 줄 한 줄을 딱 그었을 때 거기서 완전함을 느끼는 것처럼 복잡하게 이것저것 필요가 없어요. 돈도 명예도 다 싫다 이거예요. 내게 이러한 생명의 기운이 있다면 이것으로 만족하겠다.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 이런 마음이 저절로 깊은 속에서부터 그것이 흘러나와가지고 마음에 어떤 내가 인생의 절정을 살고 있다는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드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말하자면 내 마음은 이미 미슐랭 5스타의 그런 한 그릇만 먹어도 100만 원, 200만 원짜리 그 음식을 맛을 본 거야 이미. 그렇기 때문에 그 인생을 뒤로 되돌릴 수가 없어요. 되돌릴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이 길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 맛을 봤기 때문에. 내가 항상 에너지 수행을 할 때마다 그게 나한테 흘러 들어오니까. 그러면 그 순수함이 어느 누구한테 맛본 것보다 더 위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이 영원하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누구나 그것을 맛보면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의 베이스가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인간이구나. 나는 이제 다시 태어났구나. 나는 인생의 모든 것을 이미 이루었구나. 왜냐하면 그걸 알게 돼요. 아무리 돈이 많은 세계 최고 부자라도 나 같은 기쁨을 느낄 수는 절대로 없다는 것을. 어떠한 상실감도 없이, 어떠한 외로움도 없이, 어떠한 부족함도 없이 완전하다. 내가 완전하게 모든 걸 다 가졌다. 이런 마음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마음이 내가 내면에 유지되는 걸 보면서 그 생명의 기운참과 그러한 짜릿함과 그러한 청명함과 그리고 깨끗함과 그리고 완전한 충족감을 느끼는 그때 나는 다른 사람이다. 이것이 영원한 것이 분명하다 할 때 더 이상 죽음에 대한 공포가 사라져요. 왜냐하면 이것이 영원할 것을 이미 알게 돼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감히 드리는 거예요. 변하는 것을 추구하지 말아라. 변하는 것은 그냥 바라보기만 해라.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 영원한 것은 분명히 존재하며 그것은 뭐야? 여러분 삶을 완전히 바꿀 거예요. 단 한마디도 불평이 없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될 거예요. 단 한마디의 불평도 없이. 절대로 불평이 안 돼요. 가끔 그런 이렇게 세상에 굴곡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흔들흔들해요. 그러다가 다시 내가 마음을 다잡고 내 마음을 열면은 그때 내게 들어오는 그 생명의 에너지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 자랑을 많이 했나 봅니다. 그 방법은 너무나 단순하기 때문에 제가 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무나 방법에 단순해. 모든 걸 바라보기만 하세요. 애착하지 말고. 생각은 어차피 바뀌어요. 감정도 어차피 언젠가 바뀌어요. 바라보라는 건 거기 집중하라는 게 아니에요. 바라보라는 건 뭐냐? 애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림의 떡을 누가 먹으려고 합니까? 그림의 떡은 그림의 떡으로 두세요. 그냥.
그거 가지고 막 무슨 그 기법을 사용해가지고 행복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니요. 마음 공부랑 뭐냐, 지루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모든 것에 지루해지기 위해서, 인생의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차피 지나갈 거, 어차피 변할 거, 어차피 썩어질 것, 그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인생을 쌓아 올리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나이가 이제 50이 넘었으면 인생이 망가지는 것을 붙잡으려고 하지 말고, 망가지게 그대로 두고, 나는 뭐야, 새로운 경험을 하시라고요. 변하지 않는 것을 붙잡아라. 그것만을 추구하라. 그것만 추구하면 그때 그것이 옵니다. 그러면 그것을 알게 되면 그때 모든 것이 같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말을 드리는 거예요. 생명을 가진다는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그거 외에 부족한 모든 것을 다 얻게 되고, 그 다음 생명을 가지지 못한 자는 생명을 가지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외의 모든 것이 다 사라지는 것을 볼 거예요. 그 모든 변하는 것들이 결국 변하고 무상하다는 것을, 인생이 무상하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러나 생명을 가진 자는 인생이 무상하지 않다는 것을, 인생은 영원하다는 것을 알고 그때 이미 자기가 죽음 이전에 이미 자기가 천국에 이미 입성하였음을, 이미 천국에 들어가서 낙원 안에 있음을 이미 깨닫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체험한 유일한 거예요. 다른 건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뭐 똑같은 얘기 계속 하는 거지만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새로운 경험을 하지 않으면 인생은 지루할 뿐이에요. 인간은 바뀔 수가 없어요. 새로운 경험을 하지 않으면. 새로운 경험을 해야 그때야 내 뇌가 바뀌고 새로운 길을, 새로운 방법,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길이 열리고, 그리고 더 이상 과거의 나는 내가 아닙니다. 나는 다른 사람이에요. 나는 뭐야? 창조주의 자리에 서는 겁니다. 그때. 변화하는 무상한 그러한 꿈의 세상 또는 창조품의 세상이 아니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처음에 태초에 창조주가 스스로 혼자 있을 때 느꼈던 그 감정, 홀로 충만하고 홀로 충실하며 상실감이 없고 외롭지 않고 혼자 있어도, 그리고 그 안에서 스스로 만족했던 그런 삼위일체 간의 사랑과, 그리고 그 안에 그의 무궁한 그런 마음, 생장하고 싶은 마음, 스스로 생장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이 우주를 다시 펼쳤던 그 생장, 끝없이 생장하는 그러한 마음을 소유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그때 내가 스스로 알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 거지 지금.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돼요. 왜냐하면 나는 그 생명의 기운을 새롭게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냥 말뿐인 그런 게 아니에요. 바로 나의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모든 걸 그냥 바라보기 때문에. 감정도 바라보고 생각도 바라보고 내면 아이도 바라보고 그리고 도덕이든지 선악이든지 그리고 물질이든지 시간이든지 모든 것이 결국 변하는 모든 것을 그저 바라보는 것을 배웠기에 그때 나는 뭐야? 바라보는 자, 즉 영원히 뭐야? 시간을 뛰어넘은 그런 초월자로서의 나, 창조주로서 세상을 창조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이제 다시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새 사람으로 사는 거죠. 제가 하는 말이 무슨 특별한 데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경전에서 나온 말이고 특히 제가 공부한 성경의 요점이에요, 이게. 모든 썩어질 것들은 뭐야? 항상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 성경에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기를 모든 우주 만물에 썩어질 것들이 계속 탄식하며 기다리고 있다고 그런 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어떤 뭐랄까 그러한 창조주들이 다시 태어나서 모든 것의 운명을 다 바꿔주기를 그런 말이 성경에 있어요. 그거를 해보시면 모든 걸 바라보는 연습을 하시고 이 세상이 전부 다 지루해질 때 그때 이 세상의 모든 게 다 이제 그냥 바라만 볼 수 있을 때 그때 여러분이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제 말이 왜 내가 어떤 식으로 내가 변하는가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